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8월 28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시편 91편 1절로 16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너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너의 왼쪽에서 10,000명이 너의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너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너가 보리로다. 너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너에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너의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너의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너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네, 오늘은 당신이 부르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당신이 부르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즉, 당신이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것이냐 거죠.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찬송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런 행위를 할 때 부르는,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 있잖아요. 그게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시편 91편 시편 기자는 자신은 여호와 하나님을 이런 분으로 알고 있어 이렇게 부른다고 알려줍니다.
본문 1절로 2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요, 요새요, 자신이 의뢰하는 하나님이요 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르는 이유를 또 알려줍니다. 그게 3절로 8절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오늘 읽으신 그 본문대로. 이렇기 때문에 내 하나님은 피난처 요새요, 의뢰하는 나의 의뢰할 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분명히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으로서 경험할 수 있도록 드러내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은 늘 이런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처럼 믿고 부르는 사람은 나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이 요새가 되어주고 피난처가 되어주고 의뢰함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당신도 내가 부른 그런 하나님인 줄 알고 믿는다면, 그래서 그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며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송한다면 분명히 같은 경험을 삶 속에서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각자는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는지 돌아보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가 분명히 그 속에서 드러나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부르고 싶은지 부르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의 이 내용을 보고 아주 큰 도전들을 받게 되었습니다. 내가 부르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그리고 누군가에게 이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을 소개할 때 나는 내 실삶에서, 나의 전쟁터에서, 나의 문제 앞에서, 나의 하루하루 삶에서 내가 부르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기자가 권하고 도전하듯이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고 체험하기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남이 그렇게 부르니까 막연히 지식으로 듣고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내가 그렇게 부름으로써 그게 우리 하나님이 맞기 때문에 그 이름에 걸맞게 실제로 믿고 부르짖을 때 역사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가지면 정말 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하나님이 가지신 그 능력, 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품성, 그 하나님의 존재에 맞는 참된 이름을 부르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를 때 오늘 시편 기자의 내용처럼 14절로 나와 16절까지 있는 내용처럼, 아, 네가 나를 아는구나. 그래서 그 앎에 합당하게 역사해주는 이러한 체험을 우리도 꼭 하십시다. 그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부르는 하나님은 어떤 이름의 하나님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 하나님이 진짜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영광에 맞는 이름인지 다시 돌아보셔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그 이름을 부르짖을 때 이 시편 기자의 내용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을 믿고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나눔 속에서 도전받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지 살펴 부족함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제대로 부르게 도와주시고 더 깊이 하나님을 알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